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4회 이제 각 과목별로 이제 문제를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에 대한 저작권의 이슈가 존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를 100% 복원했다기보다는 유사한 문제를 활용한 것도 있고 보기도 일부 좀 바꿔서 문제 유형은 전체적으로 같게 가져가고요. 보기라든지 이런 부분은 살짝씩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은 좀 유념하셔서 내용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과목 첫 번째 문제입니다. HDFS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을 물었어요. 그래서 HDFS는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 하둡 아키텍처에서 데이터를 분산 저장하는 그런 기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기를 봐보시면은 복제 횟수는 내부에서 결정된다. 즉 HDFS는 분산돼 있는 서버에다가 데이터를 중복해서 저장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replication이라는 기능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얘는 HDFS 설정 값으로 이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개든 4개든 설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횟수는 내부에서 결정된다라기보다는 어떤 설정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것도 약간 좀 오해 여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생각하기, 사고에 따라서는. 그래서 이런 보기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보기는 ETL과 NTF가 상위 프로그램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ETL과 NTF는 상위 프로그램이다라는 거는 전혀 이제 상관이 없는 내용인 것 같아요. 자, ETL은 데이터 정제 과정에서 데이터를 추출하고 그리고 변환하고 저장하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저장할 때 하나에 쓸 수 있는 기술 기법이 되는 거고요. NTF 같은 경우에는 OS 종속적으로 쓸 수 있는 파일 시스템의 한 유형입니다. 그래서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GFS, 구글 파일 시스템이죠. 그 GFS와 동일한 소스 코드를 사용한다. 네, 요 내용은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GFS가 이제 오픈 소스예요. 그래서 이 오픈 소스를 이용을 해서 HDFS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HDFS는 GFS의 소스를 기반으로 한다라는 의미로 사용한다라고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보기는 name node는 저장 공간에 name node 데이터를 같이 저장한다. 실은 요 내용은 이것도 약간 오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부터 좀 마음이 좀 갑갑해지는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HDFS는 name node와 데이터 노드로 나눠지고, name node 같은 경우에서는 메타, 즉 실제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에 대한 메타 정보, 위치 정보라든지 어떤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지 이런 개략적인 information을 가지고 있고, 실제 데이터는 데이터 노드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 관점에서 이걸 틀리는 보기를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읽기에 나름에 따라서 name node에 데이터가 저장된다라고 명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좀 약간 혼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3번, 정답은 3번이긴 한데 좀 보기가 좀 혼란이 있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걸 4번으로 고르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name node에도 메타 정보가 저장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걸 데이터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데이터 유형에는 메타 데이터도 하나의 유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보기들은 좀 출제를 하면서 검수를 좀 잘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강인공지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인공지능의 지적 수준에 따라서 약, 강, 초인공지능을 구분을 합니다. 근데 약인공지능은 즉 만든 사람에 의해서 그 사람의 의도만을 수행하는 인공지능을 약인공지능이라고 하고, 현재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모든 이제 로봇에 적용되어 있는 인공지능이든 특정 서비스에 적용되어 있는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모든 것들은 약인공지능에 속해요. 그리고 강인공지능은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렇지만 인간의 사고를 뛰어넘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초인공지능이 이제 우리 터미네이터에서 그 로봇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인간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능력을 구현된 인공지능이 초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그 개념을 기반으로 이제 내용을 한번 봐보시면은 1번 훌륭한 알고리즘을 보유하였다면 학습을 생략해도 된다. <laughs> 약이든 강이든 초인공지능이든 무조건 학습에 의해서 동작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줘야지만 그 답을 예측하고 분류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번부터 이제 옳지 않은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은 강인공지능은 범용으로 사용되기 시기상조이다. 예, 맞죠? 아직 범용으로는 강인공지능을 가지 않고 현재는 약인공지능의 시대입니다. 세 번째 보기는 약인공지능의 제한된 기능을 뛰어넘어 더 발달된 인공지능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맞죠? 아까 약, 강, 초라고 했으니까요. 네 번째는 강인공지능을 이라고 불릴 만한 수준의 인공지능은 지금도 개발되지 않았다. 맞습니다. 아직 강인공지능은 사람과 즉 모든 인간과 로봇이 대화를 끊임없이 연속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 집 혹시 댁에 AI 스피커라든지 이런 것들 혹은 시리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대화했었을 때 한 번씩 엉뚱한 소리 하죠. 그렇다는 것은 아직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지 않는 수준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분산 파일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저장하는 수단은 몇 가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관점에서는 RDBMS, 그리고 두 번째는 NoSQL, 그리고 분산 파일 시스템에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1번 문제에서 봤던 HDFS가 하둡 분산 파일 시스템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 HDFS를 묻는 문제이고요. 자, 그래서 분산 파일 시스템에 이제 옳지 않은 것을 묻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보기를 보면 데이터베이스를 분산 저장한다. 맞습니다. 얘는 저사양의 서버에서도 여러 서버를 데이터베이스가 저장될 수 있는 물리적 여러 서버를 구축을 해놓고 데이터를 중복으로 각 영역별로 저장하는 그런 기능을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x86 서버의 CPU, 램 등을 사용함으로 장비 증가에 따른 성능 향상이 용이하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x86 서버가 우리가 이제 얘기하고 있는 저사양의 서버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을 때 저사양의 서버를 여러 대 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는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여러 컴퓨터를 하나의 서버 환경에 저장한다. 아니, 무슨 컴퓨터를 하나의 <laughs> 서버 환경에 저장하는 건 이제 얘는 자, 이건 벌써 말도 좀 안 될 것 같죠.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실무에서 보시면 IDC, 즉 데이터 센터를 구성을 할 때 많은 물리적인 서버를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구성을 합니다. 그때 보시면 이렇게 rack 안에 여러 서버를 이제 적재해 놓고 혹은 하나로 구성을 해 놓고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면 하나의 이제 서버 appliance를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분산 파일 시스템과는 거리가 먼 내용입니다. 네 번째, 네트워크를 통한 여러 파일을 관리 및 저장하는 개념이다. 맞습니다. 네트워크, 여러 분산되어 있는 물리적인 서버이기 때문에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데이터를 조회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영역별로 동일하거나 혹은 다른 데이터들을 저장, 처리, 관리를 해야 되는 개념은 분산 파일 시스템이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초반에 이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지금 여기 보시고 있는 장표에 문제 있고 정답에서 여기까지 제가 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추가적인 내용까지 같이 말씀을 드릴 거고, 저희 이제 빅데이터 분석기사 이제 교재에 실제 출제가 됐는지, 출제가 되었다면 어떤 내용, 어떤 페이지에 이 내용이 있다라는 부분까지 지금 같이 내용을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도 같이 봐보시고, 교재에 이 내용, 이 문제의 내용이 없다라고 하면 없다라고 표현을 해놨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분석 로드맵 설정 시 우선순위 고려할 사항이 아닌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분석 로드맵이라고 하면 우리가 데이터 분석에 대한 목표를 선정을 하고 프로젝트 관리 방안을 수립하는 그 전체적인 큰 그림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여러 분석해야 될 과제들이 있을 건데, 이 과제에 대해 가지고 어떤 문제부터 분석을 수행을 할 건데 라는 우선순위를 선정을 할 때 고려할 수 있는 지표가 아닌 것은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비즈니스 성과와 ROI. 자, 비즈니스 성과가 높은 과제에 대해서 먼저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성과를 또 다른 말로 투자 이익률, 투자 수익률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Return of Investment. 예, 그래서 첫 번째 보기는 맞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시급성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돼. 우선순위 당연히 높아지겠죠? 네, 맞습니다. 세 번째는 분석 데이터 적용. 자, 이 부분은 분석 데이터에 대한 적용이에요.
분석 데이터는 우리가 문제를 과제가 정해지고 나면 어떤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을 하고 어떻게 정제를 하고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과정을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순위 선정에는 고려할 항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전략적 중요도도 마찬가지로 기업에서 우리 기업의 목표, 우리 기관과 우리 기업의 목표는 올해 이거야. 그래서 이거에 집중해야 돼. 이런 전략이 만들어지면 당연히 분석 과제도 이 전략에 대해 따라서 우선순위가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5번 문제입니다. 분석 시나리오 적용을 해야 하는 이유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자, 분석 시나리오라고 하면 어떤 걸 의미하냐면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내용을 좀 정리를 해놨어요. 자, 분석 시나리오 적용 시에 분석 주제별로 필요한 소스 데이터, 분석 방법, 데이터 입수 난이도, 입수 사유 등등, 즉 데이터 분석 과제에 대해서 정해져 있는 내용에 대해 가지고 상세하게 어떻게 수집할 것이며 어떤 내용으로 분석을 할 것이며 어떤 목표를 달성할 것이며 이러한 내용을 정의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걸 분석 시나리오라고도 하고 혹은 과제 정의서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이때 얘를 적용해야 하는 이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이해관계자 도출. 그쵸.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떤 우리 데이터를 누구한테 요청을 해가지고 어떻게 수집할 것인지, 누가 그 데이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맞는 얘기가 되고요. 두 번째는 업무 성과 판단입니다. 맞습니다. 실제 이 분석을 했었을 때 어떤 가치, 어떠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중요한 사유가 될 거예요. 그래서 분석과제 정의서에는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최신 업무 형태 반영. 요거는 관련이 있는 듯 없는 듯 하긴 해요. 그렇지만은 최신 업무, 우리 실제 쌓여있는 데이터는 기존의 업무 영역에서 기존 업무 영역 기준으로 쌓여 있을 거고, 그리고 새로운 비즈니스라도 기존 데이터를 없애가면서까지 수집하는 거나 분석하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과 연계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최신 업무 형태 반영은 좀 먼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분석 목표 도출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 즉 거리가 먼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리고 또 앞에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요런 문제들은 물론 이제 좀 뭐 출제하시는 입장에서는 이제 뭐 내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제 뭐 이견이 있다라는 건 아니지만은 좀 혼란을 줄 수 있는, 즉 이제 푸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비중을 좀 줄여주셨으면 어떨까라는 <laughs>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빅데이터 분석 기획 절차입니다. 해당 문제는 2, 3, 4회에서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과정, 그리고 이제 각 과정의 세부 단계, 수행 액티비티에 대한 절차를 묻는 문제는 이제 빠진 적이 없습니다.
계속 나오네.
그래서 제가 요 내용에 대해서는 교재에 있는 내용을 캡처해가지고 붙여놨어요. 그래서 요 그림 빅데이터 분석 방법 절차에 대한 전체적인 단계별 절차와 그리고 스텝, 각 수행 프로세스에 대한 절차도 단계도 명확하게 좀 구분하셔가지고 이제 꼭 암기를 해 두셔야지만 이해를 빠르게 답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차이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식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빅데이터 분석 기획 절차 외에도 뒤에 가시면은 분석 모델링 영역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 안에 세부 액티비티를 또 묻는 문제가 나오는데 거기에서는 모델 적용 및 운영 방안 수립에 있는 항목을 살짝 섞어놔요. 그렇기 때문에 구분해서 어떤 액티비티를 수행하는지를 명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빅데이터 분석 기획 절차는 첫 번째 보시면 분석 기획이 있죠. 여기 영역에 그 각 프로세스 스텝을 묻는 문제이고요. 그럼 분석 기획에서는 비즈니스의 이해 및 범위 설정, 그리고 프로젝트 정의 및 계획 수립, 그리고 프로젝트 위험 계획 수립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얘기하는 보기는 3번이 되겠습니다. 자, 7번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비동의 시에도 사용 가능한 경우가 아닌 것은, 그래서 우리가 개인정보를 사용을 할 건데 이때 그 개인에게 동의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경우를 묻는 문제예요. 그 경우를 아느냐는 거죠. 예.
이거 저번에도 나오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2회 시험에도 비슷하게 출제가 됐었고 3회 시험에서도 유사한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빈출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데이터 분석에서 개인정보 프라이버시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이슈가 됐고 개인정보 보호법이 개정이 됐었죠. 그래서 그 외에 종통방법이라든지 신용법이 같이 개정이 되면서 그걸 데이터 3법이라고 정의를 했었었고요. 거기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됐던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영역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비동의 시에 사용 가능한 경우가 아닌 것은 이라고 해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법령상 의무를 준수하기 위해 불가피한 경우. 맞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어떤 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개인을 찾을 수가 없어. 이런 경우에는 비동의, 동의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계약의 체결 및 이행을 위하여 불가피하게 필요한 경우. 이 경우도 맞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집을 사는데 제 명의로 집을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몸이 아파서 병원에 누워 있어. 사인할 힘도 없어. 자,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개인의 그리고 또 그 수행하고자 하는 상대방에게 금전적 피해를 발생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영역도 가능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보 주체 또는 3자의 급박한 생명, 신체, 재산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과 약간 연계성이 있죠. 예, 당연히 이 경우도 비동의 하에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개인 <laughs> 편의 제공 시 합당한 이유가 있으면 가능하다. 편의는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모든 개인정보 다 이제 가져와가지고 사용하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좀 쉽게 낸 것 같아요.
네, 점수를 좀 그래도 주기 위한 네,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주려고 해서. 네.
네.
네, 그래서 1, 2, 3번을 몰라도 4번만 딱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8번 문제. 개인정보 비식별화 기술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래서 우리가 개인정보 비식별화 방법에는 크게 5가지가 있어요. 총계 처리, 데이터 마스킹, 가명 처리, 범주화, 그리고 데이터 삭제라는 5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에 대한 개념을 네가 아냐? 이걸 출제자가 묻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총계 처리는 데이터의 총합값으로 처리하여 개인 데이터의 값을 보이지 않도록 하는 기법 기술에 맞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데이터 마스킹은 개인 식별에 중요한 데이터 값을 삭제하는 기법 기술 아니에요. 얘는 삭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 삭제라는 기법에 대한 개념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데이터 마스킹은 여러분들 홍, 별표, 동, 홍길동이라는 이름을 비식별을 했었을 때 홍길동을 홍, 별표, 동 이렇게 만드는 경우를 우리 마스킹 처리라고 했다라고 하죠. 자, 그래서 마스킹 처리는 지금 보기에 대한 내용은 데이터 삭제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은 가명 처리인데요. 개인 식별에 중요한 데이터를 식별할 수 없는 다른 값으로 변경하는 기술의 개념이 정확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범주화. 데이터 값을 범주의 값으로 변환하여 값을 변경하는 기술. 예를 들어서 제 나이가 25이에요. <laughs> 그러면 이 값을 20에서 30대 이렇게 20의 사이 30으로 바꾸는 방법을 이제 범주화라고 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범위의 값으로 바꿨죠. 얘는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데이터 마스킹에 대한 설명을 데이터 삭제로 한 2번이 되겠습니다. 자, 9번 문제입니다. 가트너가 3V로 정의한 빅데이터 특징이 아닌 것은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특징의 3V를 볼륨, velocity, variety라고 딱 정의를 하고 있고요. 초기 빅데이터를 정의할 때 이 세 가지 특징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확장된 개념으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어떤 가치를 창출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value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세 가지, 즉 일반적인 특징은 세 가지 볼륨, variety, velocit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value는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